언더선배, 오늘은 서오릉 고개 쪽에 있는 은평 둘레길의 하나죠. 서오릉 고개 앵봉산입니다. 앵봉산. 서울 둘레길에 포함되어 있고 은평 둘레길에도 포함이 되어 있는 코스이기도 하죠. 지난주에 봉산에서 했었는데 이번에는 앵봉산, 서오릉이 있는 앵봉산 235m 서오릉 도시자연공원이라고 합니다. 앵봉산은 1시간 30분 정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앵봉산 생태길 3.8km에 1시간 30분, 서오릉 앵봉산 탑골 생태공원 구파발역까지라고 합니다. 구파발역까지 갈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일단 코로나 때문에 은평병원증에 환자 발생했다고, 확진자 발생했다고 나와 있어가지고. 와, <gasps> 개구리, 새, 와, 아이들 놀이터가 있나 봅니다. 여기 생태 자연학습장, 뭐 새집도 만들어져 있고, 저기 새집 있죠? 여기 놀이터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잘 만들어져 있네요. 여기 최근에 만든 건가 본데? 아, 여긴 그래도 사람이 좀 별로 없네요. 지금 아이폰 충전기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지금 아이폰은 충전 단자랑 그 이어폰 단자가 똑같은 데라 충전하고 있을 때 이어폰을 낄 수가 없네. 그래서 지금 배터리가 얼마 남지 않았어. 와, 끝없는 계단길. 산에서 계단이 제일 싫은데. 와, 나 계단을 되게 잘 만들어져 있네요. 와, 단단하게 되게 엉성한데 여기는 왜 이렇게 계단을 잘 만들어놨지? 서울 둘레길과 은평 둘레길이 같이 있는 무슨 산이었지? 앵두산? 앵무산? 자, 하고 있습니다. 정상까지만 가고 돌아올까? 아까 밑에도 이런 돌무더기가 있었는데 이게 세계 측지계 도입에 따른 측량이 기준되는 지적 삼각점으로 측지 측량의 활동 가능하도록 기준점이 되는 곳이라고 합니다. 서울시장. 그러네요. 지난번에 발산 같은 그런 건가 보다.
앵두산 아니고 앵무산 아니고 앵봉산입니다. 앵봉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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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나무 많네요. 이쪽이 이제 밑쪽이 서오릉일 텐데 왠지 오늘 날씨도 흐리고 으스스하네요. 네. 아, 날씨도 흐리고 시야도 별로 좋지 않고. 다음엔 서오릉을 한번 가봐요. 서오릉도 날씨 좋을 때 이렇게 주변 뒷산으로 한 바퀴 돌기 딱 좋은 그런 곳입니다. 아, 이 코로나가 빨리 끝나야 될 텐데. 아. 여기 이제 삼거리 방향인데 연신내 로데오 거리 가는 쪽이랑 둘레길 가는 쪽이랑 여기 펜스가 놓여져 있습니다. 아마 서오릉 입구를 막기 위해서 펜스 놓여져 있는 것 같은데 여기는 또 뚫려 있어. 어쨌든 문화재 경고가 붙어 있죠. 출입금지라고. 문화재 보호위서 서오릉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출입 금지하십시오. 펜스를 타고 올라가야 되네요. 이제 서오릉 도시공원 앵봉산입니다. 가장 높은 봉우리가 230이고 앵봉이란 이름은 꾀꼬리가 많이 살기 때문에 여름 철새인 꾀꼬리가 날아 번식을 한다고 해서 꾀꼬리 노랫소리를 들을 수 있다고 합니다. 대표할 나무로는 서나무, 소나무, 잣나무 가지들이 이렇게 말라서요. 펜스에 이렇게 걸려 있습니다. 독특하죠? 3개, 5개, 2개 각 나무마다 잎수가 다릅니다. 소나무가 2개, 잣나무가 5개? 3개가 뭐였지? 앵봉산 정상입니다. 정상인데 뭐 표시가 없어가지고 둘레길로만 표시가 되어 있고 진관사 입구까지 5.8km. 봉수대에서 왔죠. 우리는 서오릉고개. 여기가 정상이 맞는 것 같은데 정상 표석이 없네요. 표석이 없지 왜? 아, 그래요. 다시 저쪽 편으로 못 넘어갈 것 같아요. 은평 성모병원에 코로나 환자 14명 발생돼 있어서 성모병원 쪽으로 못 갈 것 같고 오던 길로 다시 돌아가든지 하겠습니다.
다시 침엽수의 잎수를 정리했습니다. 5개는 잣나무, 3개는 니기다 소나무, 2개는 소나무, 이 정도입니다. 이렇게 걸쳐져 있죠, 잎들이. 오늘은 앵봉산이었습니다. 날씨도 흐리고 으스스하고 코로나도 있고 해서 오늘은 여기까지.